아이폰으로 매크로 하는 방법, 지금 네 번째로 만드는 영상입니다. 한 번에 제대로 설명드릴게요. 설정, 손쉬운 사용, 손쉬운 사용 단축키, 스위치제어, Assistive touch 체크, 뒤로 오기, 터치, Assistive touch, 이중탭, 손쉬운 사용 단축키 체크, 뒤로 가기, 뒤로 가기, 뒤로 가기, 스위치제어, 스위치, 전체 화면 스캔 중단, 기본 설정 스캔 중단, 뒤로 가기, 뒤로 가기, 뒤로 가기, 기법, 새로운 기법 생성, 스위치 할당, 전체 화면, 사용자 설정 제스처, 제어기 가리기 누르고 필요한 곳 터치하시면 돼요. 자동으로 반복 터치할 곳, 저장, 기법에서 기법 실행, 무제기법으로 됐죠. 그 다음에 전원 버튼, 홈 버튼이 있으시면 홈 버튼 3번 누르시고, 홈 버튼이 없는 아이폰이라면 전원 버튼 3번, 아래쪽에 영어 Assistive touch 선택, 동그란 버튼이 하나 생겼어요. 요걸 2번 터치합니다. 이번엔 첫 번째 거 스위치제어 누를게요. 그럼 이제 되거든요. 근데 확인 버튼이 이게 창이 뜰 거예요, 가운데. 그리고 확인 버튼 누르시면 돼요. 켜졌죠? 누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저장된 버튼이 눌려요. 그래서 이거를 한 여러 번 눌러요. 한 10분 동안 누르면, 이렇게 누르면 뭐 20분이나 30분 동안 동작을 하겠죠. 근데 이거를 자동으로 계속 눌러주는 건 없냐는 질문이 많았는데 그건 아쉽게도 없습니다. 이게 누른 만큼 자동으로 5번씩 눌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를 좀 더 빠르게 누르고 싶다, 팁 드릴게요. 먼저 이걸 끌 때는 다시 전원 버튼 3번. 근데 안 꺼지죠? 지금 이게 많이 예약이 돼 있어서 그렇거든요. 그럴 땐 전원 버튼 한번 눌러주고 껐다가 다시 키면은 또 생기는데 그때 3번 누르면 꺼져요. 빠르게 등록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기법 들어가요. 무제기법이 아니라 새로운 기법 생성. 이번엔 이름을 빠르게로 해볼게요. 빠르게. 스위치 할당, 전체 화면, 사용자 설정 제스처. 여기서 제어기 가리 누르시고 전원 버튼 3번을 빠르게 누릅니다. 그 다음에 스위치제어 누르고 1번, 그 다음에 전원 버튼 3번 누르고 꺼졌죠? 그 다음에 저장. 기법으로 돌아와서 무제기법을 빠르게로 바꿔줄게요. 초밥 키우기 켜시고 다시 스위치제어 전원 버튼 3번 누르고 스위치제어 조금 더 빨라졌죠? 새로운 기법 또 생성해서 또 불러와 가지고 또 누르고 또 누르고 하면은 조금씩 더 빨라지거든요. 근데 처음에 등록할 때 5번 누르는 걸 빠르게 터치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은 이걸 조금 덜 해도 빠르게 금방 됩니다. 조금 느리게 나는 터치해야 된다. 그러면 이 5번 터치를 하는 간격을 조금 벌려줘요. 누르고 조금 있다가 누르고 조금 있다 누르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한 사이클이 길어지겠죠? 그럼 10번 눌렀을 때 그거 10번 돌아가려면 더 많은 시간이 걸리니까 조금만 눌러도 더 많은 시간 동안 작동을 해요. 빠르게 하려면 빠르게 하시고 느리게 하려면 느리게 하시고 용도에 따라서 매크로처럼, 매크로는 아니지만 매크로 비슷하게 흉내는 낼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